집착 극복 뇌 훈련법, 행복한 브레인. 집착을 극복하기 위한 심리적 방법. 집착을 극복하기 위한 심리적 방법은 다양하며 여기에는 인지행동치료, 거리두기, 주의 돌리기, 자기연민, 심리적 욕구 이해 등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개인의 상황과 필요에 따라 적용될 수 있으며 궁극적으로는 집착에서 벗어나 건강한 삶을 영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선택 1. 일시적 중단 시도. 1. 일정 기간 동안 집착 대상과의 접촉 중단. 집착하는 대상과의 관계를 잠시 멈추는 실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루나 일주일 동안 집착하는 행동을 멈추고 그 시간 동안 다른 활동에 집중하면서 새로운 경험을 통해 자신을 재발견할 수 있습니다. 2. 정기적인 거리두기. 분기별 2주, 매달 1주와 같이 특정 기간 동안 집착 대상과의 관계를 중단하는 습관을 만들어 재평가의 시간을 갖습니다. 이는 자동적인 습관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각을 갖게 해줍니다. 중단을 알릴 필요 없이 조용히 실천하면 됩니다. 3. 역할 제한. 지나친 관여를 막기 위해 관리자 역할과 같이 관여가 불가피한 역할은 피합니다. 선택 2. 환경 또는 일상 변화. 1. 새로운 장소 방문. 평소에 가지 않던 공원이나 새로운 장소를 방문하여 환경을 변화시킵니다. 가까운 공원뿐만 아니라 조금 더 멀리 떨어진 국립공원 등을 방문하는 것도 좋습니다. 2. 운동 계획 시작. 운동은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고 식습관, 수면 패턴 등 다른 긍정적인 변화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운동 후 따뜻한 물로 샤워하는 등의 회복 행동도 좋은 방법입니다. 3. 습관 변화. 기존의 습관을 분석하고 집착을 유발하는 특정 행동을 파악하여 의식적으로 변화를 줍니다. 예를 들어 특정한 경로로 통근하는 습관이 있다면 다른 경로를 선택하여 새로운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소셜미디어를 확인하는 대신 명상이나 산책을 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선택 3. 유발 요인 제거. 1. 구독 취소. 유튜브 채널이나 팟캐스트 구독을 취소하고 관련 앱을 삭제합니다. 뉴스 서비스 설정을 변경하여 특정 주제에 대한 뉴스를 보지 않도록 설정합니다. 2. 광고 차단. 집착과 관련된 광고가 나타나면 광고 차단 기능을 사용하거나 다른 방법을 통해 광고 노출을 줄입니다. 3. 접근 제한. 앱 알림을 끄고 특정 시간 동안 방해 금지 모드를 설정하여 소셜미디어 앱 접근을 제한합니다. 앱 대신 브라우저를 사용하여 접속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선택 4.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기. 1. 의미 찾기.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은 어려울 수 있으며 과거에 집착했던 주제에 대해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쉬운 답을 찾지 못하더라도 자책하지 않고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합니다. 2. 대체 활동. 건전한 취미나 관심사를 찾기 어려울 수 있지만 자신에게 맞는 활동을 찾도록 노력합니다. 운동, 자녀와 함께 시간 보내기, 자기 개발, 요리, 정원 가꾸기 등 다양한 활동을 시도해볼 수 있습니다. 3. 가치관 성찰. 삶의 의미에 대해 깊이 생각할 때는 어려운 답을 찾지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자신에게 너그러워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선택 5. 심리적 욕구 이해. 1. 집착의 긍정적 기능. 집착이 스트레스 해소, 외로움 극복, 무조건적인 수용 등의 심리적 보상을 제공하는지 파악합니다. 2. 대안 찾기. 집착을 통해 얻는 심리적 보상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모색합니다. 예를 들어 불안관리 기술을 향상시켜 업무 스트레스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3. 숨겨진 측면. 집착이 자신의 어떤 측면을 숨기는 데 사용되는지 이해합니다. 예를 들어 팬 커뮤니티에서 알코올 사용 문제를 숨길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심리적 방법. 1. 마음챙김. 현재에 집중하고 감각을 활용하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느끼고 대화에 몰입함으로써 현재를 경험합니다. 생각이 집착으로 향할 때 숨 쉬어, 지금과 연결돼, 나는 여기에 있어 와 같은 간단한 문구를 반복하여 현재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2. 인지행동치료. 집착적 사고와 일상생활의 유발 요인 사이의 연결고리를 약화시키고 집착적 사고를 무시하고 다른 활동으로 전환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3. 관계 강화. 타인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서 세상에 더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은 이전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관점과 아이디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4. 새로운 관심사 추구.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새로운 활동을 시작하여 뇌를 활성화하고 시각을 전환합니다. 새로운 관심사를 통해 집착에서 벗어나 삶의 다른 영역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5. 생활 방식 변화. 개인적인 변화를 통해 집착을 극복하고 통제력을 되찾습니다. 외모를 바꾸거나 방이나 사무실을 새롭게 꾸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정보는 연구 목적으로만 제공되며 건강, 사람 및 사회 전문적인 조언으로 간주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용자의 특정 상황에 맞는 지침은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